선생님 시원섭섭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휴, 어떻게 애들이 다 졸업을 하네요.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들어오셨어요?
네. 이제 따님이 다 커갖고 졸업하고 축하합니다.
예.
<laughs>
근데 좀 섭섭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예, 그럽니까?
예.
잠시 홍도 초등학교 교실 한번 쓱 한번 돌아봅니다. 여기는 이제 6학년 교실인데, 학생들의 작품이 이렇게 또 걸려져 있고, 오늘 여기에서 이제 졸업식을 진행할 겁니다. 예. 지금 학생이 6학년밖에 없어서 아까 교실은 이 한 칸이고 학생들 가르치는 교실은 한 칸이고 나머지 이제 교실은 뭐 이렇게 방과후 교실이나 이쪽이 도서관 급식실로 이렇게 이루어졌네요. 여기가 홍도초등학교 교무실입니다. 지금 올해 졸업생 다슬이하고 다은이하고 미연이 이렇게 3명이 있는데, 홍도 본토 졸업생이 마지막이거든요.
대한민국의 두 가지 영광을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1절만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켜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오늘 졸업을 맞은 이미연, 이다은, 이다슬 친구를 축하합니다. 학교와 지역사회의 도움을 받으면서 무럭무럭 잘 자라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부모님 또 지역사회 어르신들께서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상 국립공원 서부사무소장 문강선 대신 전달해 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부상으로는
네, 네.
기념품이 증정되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12월 28일 홍도 19 이장 김선태회 주민일동 대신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네, 다음은 오토 장학증서 제2023-35 흑산초등학교 홍도분교장 6학년 이미연. 이 학생은 평소 품행이 단정하고 성실히 공부하는 모습과 무슨 일이든 포기하지 않는 근면함이 타의 모범이 되므로 소정의 장학금과 이 장학증서를 수여합니다. 2023년 12월 28일 홍도 5천개 일동 대신 전달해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수고 많았어요. 네.
점수 인사. 네, 교장선생님 자리.
그동안 아빠랑 저랑 같이 지낸 지 벌써 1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느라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곧 있으면 아빠랑 떨어져 지내야 하기 때문에 조금 아쉽기도 하고 슬프기도 해요. 혹시 저 없다고 해서 친구들이랑 매일 술 드시고 하지는 마시고요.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표현할 말이 잘 떠오르지 않고 마음을 다 담아내지 못하는 것 같아 아쉬워요. 항상 따스한 손길로 옳은 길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받는 것이 익숙해 주는 법을 몰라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어색하고 서툴렀어요. 그래도 항상 응원해 주신 것에 감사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아빠, 항상 큰 기쁨이 드리는 딸이 될게요. 외롭지 않게 오빠랑 자주 들릴게요. 사랑해요, 아빠. 2023년 12월 28일 아빠를 사랑하는 딸 미연이 올림.
네, 이미연 학생은 편지를 부모님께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모님께서는 미연 학생을 따뜻하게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깨워주셔서 감사해요.
맛있는 간식을 마셔 먹을 수 있게 용돈을 주셔서 감사해요.
아침에 투정 부려도 깨워줘서 감사해요.
학교 다니게 해 주셔서 감사해요.
저희를 보고 웃어줘서 감사해요.
학교 다니게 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이타오림.
네, 이다슬 이다나 학생은 부모님께 편지를 전달해 주세요. 할머니께 전달해 주세요. 네, 사랑으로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기대봉 기술의 아담한 교실 그림 같은 병품의 한 바라보면서 푸른 바다 없은 파도 가슴에 안고 씩씩하게 자라나는 홍도 어린이.
지금 홍도 이 초등학교와 이쪽에 자리 잡은 지 60년 됐거든요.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저 동네 위에 조그만 학교에서 이렇게 대단위로 크게 학교를 지어가지고 이쪽으로 이사 온 지가 지금 60년 됐는데, 고맙게도 타 지역에서 학생 10명이 홍도 초등학교에서 학교 명맥을 그대로 다시 유지해 주기로 했거든요. 군에서도 힘 많이 쓰시고 홍도 주민들도 많이 쓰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홍도 이주 오실 분 자녀분들하고 같이 살 집들을 지금 수리 중에 있고, 직업도 다 마련해 가지고 최소한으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야가 탁 트이고 경치도 좋은, 지금 이 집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공사 중인데, 내년에 홍도에 신입생들이 10명 들어오거든요. 그들이 거주해야 할 집들을 지금 홍도 리모델링을 지금 하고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온수 파이프도 있고, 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벽지나 이런 걸 다 깨끗하게 할 자재들은 지금 다 들어와 있네요. 가구도 들어오고 에어컨도 신형으로 다 바꿔드리고, 환경을 굉장히 쾌적하게 만들어서 그분들한테 살게 그렇게 해드릴 겁니다. 예. 여기 다 새로 할 겁니다. 자재들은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 방 3개에다가 학생들 2명 개인방들 다 있으시고, 집도 이렇게 맺떨어져서 굉장히 우리가 꿈에 그리던 그런 집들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집하고 건너편 집, 저 집. 예.
앞에 전경이 정말 그림 같습니다. 이 집에서 이제 육지에서 홍도로 전화 가지고 적응 잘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집도 기거든요. 네 가구 10명이 이사 오는데 여기도 이제 에어컨 다 바꾸고 홍도에서 제일 좋은 집들, 그런 집들로만 지금 근데 문을 열고 한번 살짝 들어가 볼게요. 야, 여기는 거실 같습니다. 그리고 방이 여기 기존에 이제 사람들이 여기 살았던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이분은 이제 육지로 직업을 구해서 갔거든요. 예, 군에서 이 집 임대해 가지고 이제 깨끗하게 해 놓을 겁니다. 예. 이분들 오시면은 예, 홍도에서 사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홍도 주민들이 결의대회도 하시고 마음가짐을 굉장히 단단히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오십시오. 아주 좋은 집 깨끗하게 수리해서 애들 잘 키우면서 마음 먹었던 그 전원생활 비슷한 걸 홍도에서 한번 해보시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예.